자기 사랑해. 자, 준비. 자기 사랑해. 시작! 아까보다 훨씬 낫네. 아이고야. 차이가 크게 나네요. 큰일 났네. 자, 이렇게 다시요. 이 자기야 사랑해. 오늘 이제 특별히 그분에게 오늘 가가지고 큰 마음 먹고 자기야 사랑해 한번 해주세요. 그분께서 뭐라 할 것 같아요? 알아! 안 하다가 하니까 그렇잖아. 안 하다가 하니까 미쳤, 뭐 또 사고 치지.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안 하다가 하니까, 안 하다가 하니까. 이게 이제 자꾸 해. 여러분 오늘 한 번 하면 안 되고 내일 또 하고 모레 또 하고 계속 자기 사랑해를 하다 보면 그분이 처음에는 미친다 했다가 나중에는 그래, 나도 사랑해. 점점 점점 여러분 사람이 서서히 서서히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요, 우리에게는 이 두 가지의 현상이 늘 돌아다니고 있기 때문에 사람은 바뀔 수밖에 없대요. 자, 이 두 가지 현상, 이 뭡니까? 감정전이 현상, 이게 뭘까요? 감정은 전이된다. 사랑해, 이 감정도 전이되고, 상호성의 원리, 사랑해를 주면 상호성의 원리로 그 사람도 사랑해를 주게 되어 있다. 뭐 이런 얘기예요. 이게 뭔 소린가? 감정전이 현상 좀 더 구체적으로 풀었어요. 대단히 중요한 거죠. 아줌마는 며칠 동안 비싼 차니까 남편하고 며칠을 상의해서 포드차를 사기로 결정을 했어요. 이성적 합리적으로 결정을 하고 딱 왔어요. 그런데 그날의 본인의 감정, 즉 포드 매장에서는 기분이 살짝 상하고 조지라드한테는 기분이 좋아지고, 즉 그날의 감정에 따라서 며칠간 상의했던 이성적 합리적 결정이라는 것을 바꿔버린 거죠. 말하자면 사람들은 매우 이성적 합리적 존재라고 생각하는데 알고 보면 내가 내리고 있는 이성적 판단이라는 것의 기저에 이러한 감정의 영향을 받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말이 사실은 매우 엉터리 같은 말인 것 같은데 실제 우리 삶에서 늘 벌어지고 있는 얘기예요. 술에 취해 소리를 지르면요, 아빠인가, 아빠가 술만 못 먹으면 가정법은 원망, 망신, 신음, 꿈나무, 물침대, 대가리. 아, 이것도 유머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이건 진짜 실험 결과라는 게 문제죠. 말 그대로 평소에 자기가 쓰는 말, 듣는 말로 무의식 중에 끝말잇기를 하고 있더라.
I want my money back. I want my money back. Just enjoy the show. I want my money back. I want my money back. I want my money back.
마지막 시작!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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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박수, 박수. 웃는데 처음에 웃을 때 얼마나 어색했겠어요. 저는 그나마 이 강사니까 연습한다 치고 우리 와이프는 무슨 잘못이 있어. <laughs> 남편 잘못 만난 바람에 밥 먹기 전에 웃고 밥 먹어야 되고, 그죠? 근데 이 와이프 이제 막 설득을 하죠. 야, 우리가 화목한 가정을 만드는 게 서로 많이 막 이래. 아, 그래. 그래도 처음 할 때 힘들어요. 처음 할 때 너무 어색하고, 진짜 처음 할 때 막 이렇게, 아, 이렇게 했거든요.
부끄럽죠. 어색하고 <laughs> 가족끼리지만. 그게 한 번 할 때는 어색한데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로 넘어가면 갈수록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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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익숙해지고 나중에는 이제 안 하면 뭔가 어색함, 뭔가 빠진 듯한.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 마누라가 빼먹으면 우리 애들이 뭐라 합니다. 아빠 <laughs> 하자는데 왜 안 합니까? 이러면서. 그럴 만큼 이렇게 습관이라는 게 그만큼 내가 어떻게 스스로 노력하고 단련하냐에 따라서 또 바뀔 수 있는 게 바로 습관이다라는 거고, 여러분들은 이제 오늘 배우셨던 것을 머리로만 알고 있으면 한 달 안에 까먹는 거고, 예, 머리로 알고 있는 것 중에 한두 가지, 오늘 배웠던 것 중에 딱 한 가지 정도만이라도 실천하다 보면 정말로 여러분들이 갑자기 뭔가 좀 바뀌어 있을 거다라고 느낄 겁니다. 네, 지금까지 강사 정승호였습니다. 고맙습니다.